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 위의 두 점을 이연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x축에 있을 때입니다. 자, x축에 있으니까 내분하는 점 이거는 뭐 콤마 영이 되겠네요. y좌표가 영이 됩니다. 자, a를 보게 되면은 a, 로그 이에이가 되고, 그 다음에 b를 보게 되면은 b, 로그 이 비가 되죠. 자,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x를 먼저 보게 되면은 삼분의 b 더하기 이에이, 이렇게 되고, 삼분의 로그 이 비 더하기 이 로그 이에이가 됩니다. 자, 어쨌든 이 y좌표가 영이 되니까 이것이 영이 되면 되죠. 그러므로 양변에 삼을 곱하고, 그 다음에 로그 이 비 더하기 로그 이 이게 a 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. 는 로그 이 a 제곱 b는 영이 됩니다. A 제곱 b는 이의 영제곱 되니까 일이 됩니다. 일 번이 됩니다.